하이. 복도 한번 달려. 소레제.
클립 제목이 이상하다고? 진격의 거인 사람 잡아먹을 때? <laughs> 아, 씨발. 개새끼야.
와, 잭팟! 씨발! <laughs> 잭팟 터졌어! <laughs> 야, 씨발! 얼마야! 나가자, 나가자! 와, 아니, 이게 터져? 섹스! 아!
이것도 잘 돼요. 이것도 잘 돼요. 예!
이거 마지막 발박수고요. 룰렛도 제가 이거 멈췄거든요? 왜 앞이 아니냐고요? 그럼 앞이겠어, 씨발? 그럼 앞이겠냐고. 정면 발박수를 어떻게 해주는데. 오늘 마지막 발박수예요. 하나, 둘, 셋. 넷. 아씨, 진짜.
가 해결되기 전까진 가지 말래요. 아, 깜짝이야. TBS.
자.
아, 형 왜 이렇게 그 뱃살이 야들야들해?
이제 뒤에서 누군가? 이 미친놈아! 싫어! 싫어! 싫어!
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이건 아니지.
또 이상한 설정 갖고 왔네. 한번 얘기해볼게.
아, 뭐야, 저도 목소리 바꿔서 얘기해요.
와, 전영주다. 라고 할 뻔.
오지 마라.
여러분, 저 사실 남자입니다. 이거 사실 여유증이에요. 믿으실 건가요?
이 여자면 안 된다 생각하는 거지.
뭘 원해 너야! 왜 믿냐고! 왜 믿냐고! 믿지 말라고. 누가 봐도 여자잖아.
아, 지금 인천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지금 시차적 지금 환경 적응도 안 돼 있는데 지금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어. 그래가지고 지금 뻐근해, 몸이 피곤해. 아, 안 돼! 아이고! 뭐, 잠깐만. 지금 한 대 맞았는데 뭘, 잠깐만. 잠깐만, 지금. 잠깐만, 한 대 맞은 거 아니야, 지금? 아니.
야, 진짜 방송하는데 한마디도 안 하고 처먹기만 하는데 이딴 영상이 어떻게 8만 회야? 존나 나는 이해가 안 가는데? 뭐지 이게?
나 저 시절 언저리 유나이티드라고.
오, 결혼해주세요.
뭐?
결혼.
결혼.
결혼은 싫어. 돈 다 뺏겨.
야.
結婚なんて嫌だ。お金を全部取られる。
お金いらない。
돈 필요 없대요, 재승님.
진짜 미친놈인가?
아.
お金いらないよ。
1억을 넣는데 362억 되는 게 말이 돼? 이건 주식이잖아. 이건 비트코인이고. 이거는 무슨 지금이라도 넣어야 될 것 같아. 나도 이제 안 되겠어. 이거는 비트코인이라도 넣어야 될 것 같아. 이거는 안 되는 나라가 아니야 이거는. 어? 이거 돈 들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이게.
근데 벌써 1억 4천이에요? 왜? 제발 잭팟 한 번만!
생성하면 카드사들 압박 장난 아닌데 알까노하고 지금까지 버틴다는 거임. 대놓고 야스도 다 뽑힘.
벗는 줄 알았네. 아, 미친, 벗는 줄 알았네. 존나 깜짝 놀랐네. 미친 거 아니야.
아하. 이런 정장 방송에서 처음 보는 것 같아? 나도 처음 사보기 때문이야.
이거 프사 해놓는 년들 진짜 세상 제일 최악의 여성 진짜. 코베니 프사. 어? 요거. 이거 인스타 프사 해놓는 애들 진짜 세계 최악의 온나들. 어?
거기 뭐, 근데 뭐 하다가 근데 이렇게 했대?
내가 오늘 아무 날이 아니거든? 아무 날이 아닌데 농담으로 그냥 유튜브 게시글로 어그로 끌려고 웹발신 지금 막 뭐시기 그 팔로우하고 채팅 치면은 애들이 구독권 쌓여라고 했더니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더니 사람들이 모이니까 애들이 계속 구독권을 뿌리고 구독권 뿌려서 2,000개까지 뿌려줬어.
오.
아빠! 약간 아빠처럼 좀 푸근한 남자 내가 만약에 남자친구로 데리고 오면 어떨 것 같아? 잘 하겠지? 아빠 한번 내가 얼굴 보여드릴. 아빠 이 사람 어때?
돈 많다고 어필해.
이 사람 어때? 아빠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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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혹시 웃어 웃어
아빠 와봐 와봐.
아, 나 미치겠다.
아니 어차피 캠이 안 보여. 아빠 캠이 안 보여. 여기 와봐 와봐. 여기
재롱둥이야.
이 남자 어때 아빠?
재롱둥이야.
아빠 스타일 아니야. 아 잠깐만. 아빠 스타일 아니라는데?
아, 어떡해.
야, 잘
이루어지진 않겠다.
진짜 미안해. 나 우리 아빠 말을 또 잘 듣거든. 미안해.
와우! 아, 근데 아까부터 왜 한 개씩 이게 이거 뭐? 어?
셀라이브 4기생 4차 모집. 이건 기회야! 이건 기회야!
안녕하세요.
하느님 제발 이 새끼한테 기대값 4500조 팩 띄워서 존나 기대하게 한 다음에 1900조 루카쿠 이런거 줘서 절망하게 해주십시오 제물로.
방글라데시 귀성길.
아니, 기우뚱하는 게 뭔가 무서운데? 오, 예, 오, 오.